반갑습니다. 저는 경기이음온학교 수학교사 임현우라고 합니다. 네, 오늘은 우리 경기이음온학교에 어떤 과목들이 개설되고 있는지 어, 과목들에 대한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어, 오늘은 그 중에서도 경제수학, 제가 가르치고 있는 경제수학이라는 과목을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음, 여러분들은 경제라고 하면 어떤 게 가장 먼저 떠오르나요? 그렇죠. 돈입니다. 제 경제수학이라는 건 한마디로 돈에 관련된 수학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경제 및 금융의 기본 개념에 수학이 활용되는 다양한 사례를 경험하고 경제 현상을 수학적으로 해석하고 탐구하는 과목이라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제 우리 주변에 다양한 경제 현상들이 있어요. 어떻게 말하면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행동들이 하나의 경제 활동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정도로 우리의 모든 삶은 이 돈과 밀접한 관련을 맺고 있습니다. 요 경제 수학이라는 과목은 우리가 살아가는 그러한 모든 경제활동에 대해서 수학적인 관점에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과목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제가 생각하기에 이 과목을 가르쳐보며 느낀 점은 아, 진짜 쓸모있는 수학이다, 뭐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 인터넷 같은 데 들어가 보면 이런 말들이 많아요. 이제 학교 수학 시간에 진짜 쓸데있는 수학을 가르쳐줘야 되는데 맨날 어렵기만 한 수학을 배우고 막 진짜 쓸모있는 것은 가르쳐주지 않는다, 뭐 이런 식으로 글을 쓰는 사람들이 있는데 어, 선생님이 생각하기에는 이 경제 수학 과목이 정말 그 사람들이 생각하는 쓸모있는 내용을 가르쳐주는 과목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과목에서 배우는 것 자체들이 모두 다 우리의 삶과 너무 직접적으로 연관이 되어 있는 것들이에요. 뭐 예를 들면 뭐 환율이라던가 세금, 아니면 뭐 저축, 연금 같은 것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살면서 꼭 뭐 수학을 전공하지 않더라도 언젠가는 알아야 되는 지식들을 모아서 정리해 놓았구나, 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수업 장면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어, 지금 보여지는 이 화면 어, 조금 작은 것 같긴 하지만 글씨가 요 하이러닝이라는 경기도 교육청의 에듀테크 프로그램인데요. 저희는 보통 요 하이러닝을 활용해서 수업을 진행을 합니다. 어, 요 뉴스 기사를 보고 저와 학생이 함께 분석해보는 요 그런 활동을 진행하였는데요. 어떤 기사인지 보면은 일본 여행과 관련해서 이제 환율이 천 원에 바짝 다가섰다. 예, 환율이 올랐다는 내용의 기사입니다. 이 환율을 보고 여러 관점에서 고려해 볼 수 있겠죠. 만약에 내가 이제 우리나라에서 일본으로 물건을 수출하는 수출업자라면 나한테는 환율이 오른 게 유리할까 불리할까? 반대로 일본에서 우리나라로 수-, 물건을 들여오는 수입업자라면 이 상황은 좋은 상황일까 안 좋은 상황일까? 내가 일본으로 여행을 간다면 아니면 일본에서 온 유학생이라면 환율의 변화가 어떤 식으로 다가올까? 이런 것들을 한번 토론해보는 활동을 진행해봤습니다. 이처럼 하이러닝을 사용해서 이제 교사와 학생이 서로 이제 텍스트를 통해서 의견을 이야기해볼 수 있는 그런 방식으로 수업이 진행되고 있고요. 동시에 실시간 화상 수업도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거의 오프라인 수업 보다 더 나은 수준으로 <laughs> 어, 상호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어떤 내용을 배우는지 가볍게 한번 정리를 드릴게요.
일단 총 네 개의 단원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어, 첫 번째 단원은 수와 생활경제 라는 단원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실제로 이제 겪게 되는 다양한 경제 현상들, 경제 지표, 뭐 코스피, 소비자 물가지수 같은 거라든지 아니면 환율 계산하는 법, 환율 수수료 뭐 등등등에 대한 내용, 그리고 세금, 세금도 구체적으로 간접세와 직접세, 종합소득세, 부가가치세 등등 우리의 삶과 정말 맞닿아 있는 이런 다양한 내용들에 대해서 어떠한 개념이고 어떠한 방식으로 계산되는지 알아보는 그런 과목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이 단원은 수열과 금융 단원입니다. 이 단원에서는 어, 한마디로 은행에 대해서 배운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는 이제 우리가 갖고 있는 돈을 그냥 어디 금고에 쌓아두는 게 아니라 은행에 저축도 하고 이제 적금도 넣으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을 더 늘려나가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데요. 그럴 때 꼭 같이 나오는 개념이 이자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자를 어떻게 계산하는지, 뭐 단리와 복리 등등 다양한 것들을 알아보는 단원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은 함수와 경제 단원인데요. 이 단원은 우리 주변의 여러 가지 경제 현상, 뭐 생산 비용 함수라든지 수요 함수, 공급 함수 등을 살펴보면서 이 물건의 가격이 어떻게 정해지는지 수학적으로 분석해보는 그런 과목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마지막으로 미분과 경제 단원이 있습니다. 어, 이 단원은 이제 기업이 물건을 생산하고 또 판매할 때 어떤 식으로 계산이 되는지 요 극한과 미분 개념을 활용해서 이제 가장 최적화된 생산량은 어디인지, 한계 생산량은 어떻게 두어야 되는지, 이 가격의 탄력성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등을 알아보는 그런 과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경제수학 관련 학과인데요. 사실 뭐 과목명에서 딱 느껴지듯이 이제 가장 연관 있는 거는 경제학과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돈의 흐름과 자금의 계산에 대해 알아보는 그 수학 과목이다 보니까 경제, 돈과 관련된 모든 학과에서 유용하게 쓰일 것 같습니다. 뭐 경제학과, 금융공학과, 경영학과, 보험계리학과, 재무금융학과, 행정학과 등등등 다양한 학과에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직업도 비슷하게 갑니다. 기본적으로는 수리경제학과, 수리경제학자가 있을 것 같고요. 그 외에 뭐 금융공학자, 펀드 리스크 매니저, 뭐 보험계리사, 재무분석가, 뭐 경제정책 분석가 등등 이제 경제적인 지식이 필요한, 수학적인 지식이 필요한 모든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는 과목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좀 과목에 대한 관심이 생기셨나요? 네, 아무튼 저는 지금까지 경제수학 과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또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